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결정적인 근거가 제 눈에 포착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티스트입니다. 비트코인이 반등하면서 시장의 심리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하락했던 알트코인들도 반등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뜨거운 감자인 파이코인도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죠. 파이코인에 대한 제 생각은 영상 끝부분에서 말씀드릴게요. 기다려주시고요. 먼저 오늘 관점은 이전 영상이랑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관점을 짧게 복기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가보시죠. 쉽게 말해 이 육 개월에 걸친 중장기 중심선이 의미하는 바는 사십구 케이에서부터 백팔 케이 혹은 그 이상 백오십, 이백 케이를 가기 위한 힘의 중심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당연하게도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위치에서는 롱 포지션을 시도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지난 영상에서 오 번 구간은 손익비가 매우 뛰어나서 트레이더라면 고려해 볼 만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손절은 짧고 기대 수익은 컸던 자리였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채널 중단선을 정확하게 지켜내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채널 중심선의 지지는 이제 컨펌이 되었고 당분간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네요. 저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 고점인 구만 팔천팔백 달러를 넘겨주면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관점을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가격은 이제 근사치에 와 있네요. 지난 영상은 보지 못하셨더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따가 가시는 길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복기는 짧게 여기까지 하고 제가 왜 추가적인 상승을 생각하는지 그 근거들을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의 차트이고요. 비트파이넥스 거래소가 생소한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비트파이넥스는 이천십이 년에 설립된 홍콩 기반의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초창기부터 대형 투자자, 즉 고래들이 많이 사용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된 유에스디티 테더도 비트파이넥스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비트파이넥스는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의 유통을 담당하며 발행하는 거래소이기도 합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비트파이넥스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영향력이 매우 큰 거래소라고 볼 수 있겠죠. 모쪼록 이 거래소에서 고래들이 많이 활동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저는 이 거래소에서 상당히 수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비트파이넥스 고래들의 롱 포지션 매집 흔적인데요. 롱 포지션 물량이란 상승을 기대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물량을 의미합니다. 트레이딩 뷰에서 비티씨 유에스디 롱이라고 검색하시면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의 롱 포지션 물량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현재 차트이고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 말부터 현재까지 롱 포지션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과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작년 사월에도 롱 포지션 물량이 꾸준히 늘어나면서 매집한 흔적이 있었죠. 그렇다면 비트코인 가격과 연관성을 살펴봐야겠죠. 검은색 선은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현재 차트에 넣어보았고요. 제가 분석을 해보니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에서 횡보를 할 때 비트파이넥스에서는 롱 포지션 물량이 지속해서 늘어났습니다. 즉 매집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보유했던 롱을 정리하면서 수익 실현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은 약 삼 개월간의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 다시 롱 포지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그렇다면 고래들은 왜 매집을 할까요? 그렇죠. 비트코인 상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매집을 하고 있겠죠. 현재 두 달 정도 매집이 진행되고 있고 매집 후 이처럼 수익을 실현할 때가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거래량 관점에서도 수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비트파이넥스 현물 차트에서 최근 거래량이 큰 캔들을 살펴보면 모두 다 중요한 저점을 보호해준 캔들입니다. 즉 비트코인이 아래로 내려갈 때마다 가격을 방어해 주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거래량이 크고 거래량이 크고 거래량이 컸습니다. 다음으로 네 시간 봉을 볼게요. 네 시간 봉에서는 삼각 수렴이 관찰되네요. 보통 이러한 수렴 방향에서는 방향성을 모르기 때문에 거래량이 꾸준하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삼각 수렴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저는 이 검은색 선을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으로 돌파해주면 꽤나 큰 상승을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이 수렴의 방향을 상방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는 첫째, 비트파이넥스 고래들의 롱 포지션 매집 흔적, 둘째, 주요 저점들을 보호해준 사례, 셋째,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린 채널 중단의 지지 컨펌을 주요 근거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매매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궁금하실 수 있겠죠. 아직 비트코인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강하게 비트코인이 올라간 이후에 눌림에 잡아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어차피 먹을 곳은 이만큼 크게 열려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파이코인에 대해서 제 생각을 소신있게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잘 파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파이코인 차트는 하락세가 심해 거래소에서 신규 매수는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 짧게 개인 의견 내겠습니다. 혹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시장에 임하는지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 댓글 블로그에 짧은 글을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가시는 길에 삼 초 써주셔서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티스트였습니다.